除了麻辣烫以外，我还喜欢吃火锅. 자, 还가 왔어요. 네, 얘도 올 수 있죠. 예. 해석을 뭐뭐뿐만 아니라로 해석한다고 했어요. 또가 오게 되면 뭐뭐 이외로 해석하고 还나 예가 오게 되면 뭐뭐뿐만 아니라입니다. 마라탕뿐만 아니라 火锅도 좋아해요. 除了香港以外，我还去过澳门和深圳. 네. 자, 홍콩뿐만 아니라 나는 또 어디 가봤어요? 澳门, 마카오죠. 그리고 深圳, 심천. 네, 홍콩, 마카오, 심천 모두 어느 성에 있나요? 광동성. 네, 광동성에 있죠. 광동성의 중심 도시는 광저우인데 홍콩, 마카오, 심천 다 광동성에 속합니다. 除了香港以外，我还去过澳门和深圳。除了爬山以外，他还喜欢游泳、打网球。 자, 爬山, 爬는 오르다요. 산을 오르다. 등산뿐만 아니라 그녀는 또 뭐 좋아해요? 游泳, 네, 수영, 打网球, 테니스를 치다입니다. 네, 손으로 하는 구기 종목, 하다는 치다, 영어로 이제 플레이인데요. 어, 칠 타자를 써서 打라고 합니다. 网球, 네, 왕이 그물 망자거든요. 네, 그래서 테니스예요. 어, 테니스를 치다, 打网球, 네, 다 좋아한다라는 거죠. 除了爬山以外，他还喜欢游泳、打网球。 자, 除了香港以外，我还去过澳门和深圳. 이 문장을 이 还 대신에 都를 넣어볼게요. 어, 홍콩만 못 가봤어요. 중국어로 어떻게 합니까? 홍콩만 못 가봤어요. 홍콩을 제외하고 다른 곳은 다 가봤어요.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네, 都를 넣어서 어, 除了香港，别的地方我都去过라고 하면 됩니다. 다시 除了香港，别的地方我都去过. 네, 以外는 생략이 되니까. 자, 그러면 홍콩만 가봤어요는 홍콩을 제외하고 다른 곳은 가본 적이 없어요 라고 바꾸면 되겠죠? 除了香港，别的地方我都没去过. 다시 除了香港以外，别的地方我都没去过. 홍콩만 가봤어요 입니다.